수생목입니다. 수생목은 뭘까요? 이 나무는 물이 없으면 자랄 수가 없죠. 예, 그것을 수생목이라 합니다. 물은 이 땅 속에도 물이 지나가고 있겠죠. 이 수맥이라 그러죠. 예, 흐르는 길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물은 보이지 않는 어떤 내면적인, 그래서 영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수나 임수로 태어난, 예, 수기운을 받은 어떤 사주에 일주로 태어난 분들은 영감이 많죠. 그래서 주로 철학자들, 또 무속인들, 그 다음에 목사님, 또 스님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고, 철학자들, 유명한 철학자들이 많죠. 예, 그분들이 대부분 수기운을 받은 분들이다 이렇게 보죠. 그래서 수기운 받은 분들이 굉장히 머리들이 좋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여자분, 남자분들은 뭡니까? 수는 우리 인체의 피, 그죠? 그래서 뭐 또 요도 이런 하고 물과 관련된, 그죠? 액체와 관련된 하고 관계가 있겠죠. 그래서 주로 뭐 정력가들이 많고요. 또한 뭡니까? 아주 또 예쁜 사람, 그죠? 이런 사람, 또 호르몬이 왕성하죠. 그런 분들이 피해기가 아주 강하고, 그래서 나라를 이끄는 그런 사람들도 상당히 많겠죠. 그래서 이 수기운으로 받은 분들은 아주 희생정신이 아주 강합니다. 그죠? 그래서 나무를 이렇게 뭡니까? 이 나무는 밑에서는 이 물을 먹지 않고는 자랄 수가 없겠죠. 하늘에서는 이렇게 태양을 봐, 이것을 뭡니까? 예, 목생화 수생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나무는 예, 하늘에서는 불을 봐야 되고 햇빛을 봐야 되고 땅에서는 오로지 물을 먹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수기운으로 태어난 분들은 아주 지혜롭습니다. 지혜로워서 예, 삶이 아주 긍정적이고요, 매력적인 그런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들은 특히 임수로 태어난, 양일간으로 태어난 분들은 추진력 뭐 이런 거, 그죠? 좀 겁이 없죠. 그래서 조금 무리수를 많이 하고 영끌 할 수가 있어서 한꺼번에 많이 다칠 수가 있다. 예. 또 계수로 태어난 분들은 좀 섬세하고 예민하고 좀 소심한 부분이 있죠. 그러나 이런 분들은 조금 삐진다든가, 그죠? 이렇게 속앓이를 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큰 사고는 내진 않습니다. 그죠? 그러나 예민해서 좀 잘 타도거리기도 하고요. 좀 그죠? 그래서 좀 혼자만의 속앓이를 좀 많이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기운으로 태어난 분들은 그래서 명석한 두뇌로서 석박사도 많고 교수님도 많고요. 그죠? 또 정치인들도 많죠. 연구가들 이런 분들, 또 천문학자를 가져서 물리학자들 뭐 이렇게 아주 뛰어난 분야에 이렇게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연구센터, 연구 쪽에 상당히 지혜로운 머리들을 갖고 있어서 많이 있겠죠. 자, 그래서 요 물로 태어난 분들은 상당히 결혼감으로서는 아주 좋은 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연애 시절에 재밌고 하는 분들은 주로 화기운, 불기운을 태어난 분들, 이런 분들이 상당히 재밌죠. 예. 그리고 나무 얘기를 잘 들어주고 이렇게 점잖은 분들은 토기운들이 많죠. 또 의리가 있는 분들, 이런 분들 주로 금기운이 많죠. 예. 그래서 수기운으로 태어나서 여름에 태어난 분들은 가을 태생, 예, 금기운이 많은 사람을 만나면 금생수가 되어서 본인의 배터리가 돼주고 그 기를 보충하게 되겠죠. 그래서 금기운이 강한 사람을 만나면 좋아서, 그 금기운은 뭡니까? 음력 7, 8, 9월이죠. 아무래도 그때 태어난 분들, 특히 음력 8월 이렇게 되면은, 예, 대부분 금기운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만나서 자기의 또 부족함을 채우는 거죠. 그러면 금생수가 돼서 부족한 물을 보충시켜줘서 댐이 가득하게 되는 겁니다. 댐이란 거는 주로 임수들은 큰 물로 태어난 분들은 주로 댐이나 큰 강을 연상하시면 되고요. 우리 계수는 뭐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이나 우물이나, 그죠? 이 도랑물이라 그러죠. 이름, 그죠? 이렇게 조용히 흐르는 실개천 뭐 이런 걸 연상하시면 되겠죠. 계곡이 흐르는 천연 암반수, 깨끗한 계곡수, 이런 물들을 우리가 계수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임수와 계수는 성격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아무래도. 그래서 포용력이라든가 추진력, 그죠? 과감성 이런 것들은 임수가 강하고요. 예, 그리고 또 정밀 분야에, 그죠? 이렇게 머리가 아주 뛰어나면서 섬세하게 잘 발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계수로 태어난 그런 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늘 수생목, 예, 목생화. 자연은 이치는 하나만 가지고 살 수가 없죠. 이 건강한 이 나무들도 오로지 밑에서는 보이지 않는 물기운이 늘 비가 와서 머무고 있던 땅에서 솟아오르던 그 수생목을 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거죠. 그 물을 늘 이렇게 머금고 이 뿌리들은 강하게 그 물이 있을 때까지 뿌리를 깊게 늘리는 거죠. 그것이 바로 수생목이다. 그죠? 그러나 또 이 목생화가 없으면 이 나무는 살 수가 없죠. 저렇게 태양을 봐야만이 이 나무들은, 예, 어떤 잎을 피울 수가 있고 건강하게, 예, 음과 양의 차이를 가질 수가 있죠. 땅속은 바로 음이라 보면 되겠죠. 예, 지구는 우리 자체가 음전자입니다. 그죠? 하늘은 우리가 태양은 양전자죠. 그래서 이 식물들도 나무들도 평생을 음과 양을 그대로 교차로 같이 보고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 계속 비가 오고 태양이 없다면 이 나무는 다 죽어버리겠죠. 그렇잖아요. 또 계속 깜깜하고 이렇게 되면 얘들은 꼭 잎을 피울 수가 없겠죠. 예. 그래서 만약에 또 위에 태양만 있고 밑에 물이 없다면은 저게 곧 전부 태양에, 예, 말라 죽어버리고 타 죽어버리겠죠. 그래서 모든 이 자연의 이치는 목화, 토, 금수가 제대로 이루어져야만이 나무가 심으면 불이 있어야 되고, 불이 심으면 땅에는 물도 있어 흙도 있어야 되고, 또 무기질, 거름 이런 금기운, 그죠? 돌도 있어야 되고, 또 이렇게 수기운도 있어요. 같이 이렇게 머물러줘야만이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복을 제대로 잘 갖고 놓으면은 아주 오랫동안 멋있게 부유하게 살 수 있고 지혜롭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수기운에 태어난 분들은 참 매력적이다 이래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단점으로서는 주로 탈모 현상이 많이 생기고요. 전립선 현상이 많이 생깁니다. 또 부인과 현상도 많이 생기거든요. 예, 그래서 또 이렇게 갱년기라든가 또 뭡니까, 우리 아랫배 아픈 거 있죠. 여인들이 하는 기억 그런 거, 그런 병들이 또 많이 생기고, 하여튼 우리 인체에 피와 물과 관련되는 거, 그렇게 전립선, 그죠? 이런 생리통, 전부 이거 물, 피와 관련된 그런 질병이 많으니까, 예, 수생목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 수기운으로 태어난 분들은 오로지 물을 다스릴 수 있는 거는, 예, 나무와 토입니다. 토극수라 그러죠. 그래서 이 땅을 밟으시면은 이 수기운으로 태어나서 전립선이나 탈모라든가 부인과가 나쁜 분들은 땅을 밟으란 거는 그냥 맨 땅을 우리가 신발을 신지 않고 밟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토의 기운, 음의, 그죠? 음전자죠. 음전자를 그렇게 받아들였을 때 수기운으로 태어난 분들은 굉장히 그쪽이 건강해집니다. 그죠? 그것이 부인과, 그죠? 부인과는 알죠. 그 다음에 남자들은 전립선, 탈모, 정력, 뭐 이런 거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 질병에서 예방할 수가 있고, 또한 그런 질병이 있더라도 치유가 됩니다. 그래서 맨발이나 맨손 이렇게 흙을 많이 만지시고, 또 수생목이죠. 산에 와서 맨발이로 이렇게 그냥 지구를 받아들이고 앉아만 계셔도 많이 치료가 됩니다. 물론 같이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그죠? 운동 효과를 같이 와서, 그죠? 근력이라든가 이는 근육 같이 발전이 되겠죠. 그러나 산에 와서 이 흙을 가만히 앉아, 그죠? 내 몸으로 그냥 받아만 들이는 겁니다. 그냥 풍용만 하셔도 이 수기운으로 태어난 분들은 굉장히 건강이 좋아진다는 걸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오늘 수기운 임수와 계수로 태어난 분들의, 예, 장단점과, 예, 또 어떤 사주 분석을 해서 말씀 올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참 작은아마 도움돼서만 간절하고요. 또한 수기운으로 태어난 분들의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을 주셔서, 예, 수기운으로 태어난 분들의 임수 계수를 말씀드린 겁니다. 그런 분들의 다음 영상도 기대해 보시죠. 장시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인연 기다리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 되십시오.